이 지금 계시록으로 말하면 계시록 육 장 칠 장은 칠인봉, 인봉, 인봉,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까지, 까지 거기는 지상대환란, 그리고 십오 장부터 결국 십팔 장까지는 재앙, 예, 일곱 대접 재앙, 이렇게 해서 계시록 어, 하나님의 그 소위 본부, 하나님의 보좌는 제쳐놓고 흰말 탄자로부터 계시록 십팔 장까지의 그 내용을, 내용을 이쪽 저쪽으로 들나들면서, 드나들면서 이걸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 놓으니까는 어, 팔 장만 하는 게 아니라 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 그 내용이 예, 순간순간 이렇게 삽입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요한계시록에서 이 지상대환란이 가장 중앙, 중앙이에요. 중앙, 가운데 토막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휴거가 되느냐, 재앙을 받느냐, 주님을 영접하느냐, 어, 짐승표를 받느냐 하는 이런 아주 그, 어, 참, 어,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보기 위해서 진짜, 진짜 하나님 앞에 정말 순교적 충성하는 서머나교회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 환난이 와도 배반치 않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내 십자가 짊어지고 끝까지 가느냐? 요, 요거에 대한 결론이 나기 때문에 계시록으로 말하자면 가운데 토막에 아주 특별히 또 이 칠 년대 환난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그야말로 마땅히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겁을 내는데, 이것은 그렇게 겁낼 문제만 아니다. 우리 주님이 오시는 것이 기쁘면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소위 신부단장 되게끔만 준비하고 있으면 된다 하는 말씀을 우선 전제해서 드리고요. 오늘 드리는 말씀이 제오 강, 어? 요한계시록 교훈 오 강, 계시록 팔 장부터 어? 구 장까지, 즉 여섯 나팔이죠. 여섯 나팔이 제오 강에 속해 있어서, 즉 이 일곱 나팔은 하나님의 영적 추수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먼저 땅에는 불붙는 피 섞인 오각이 쏟아지고, 바다에는 에? 그 쉽게 말하면 그 산이 불붙는 산이 떨어져 피바다가 되고, 강에는 쑥물이 되고, 그 다음에 가서 해달별은 삼분질이 어두워지고, 무저갱에서 황충이 나오고, 여기 보면 이만만의 마병대. 이게 그래서 계시록 소위 팔 장과 구 장 여섯 나팔에 대한 설명을 요거를 가지고선 할 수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어, 요거를 그냥 참고적으로 해서 했지만은 여기, 여기 도표에서 좀 생각해보자 이런 뜻으로서 참조사항이라고 해놓고 요한계시록 참조사항이라는 요한계시록을 연구하려면 성경 전체 하나님의 경륜, 즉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이해하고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 마음도 모르면서 지가 뭘 하겠다는 거예요. 자, 주의 종이 종인데 주인 되시는 주님, 즉 하나님 예수님의 뜻도 모르는데 뭘 하겠다느냐, 이런 문제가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요한계시록을 왜 교회에 보내주셨느냐, 요한계시록이 왜 필요하냐, 필요했기에 보냈고, 그럼 필요했다 그러면 그 내용이 결국 어, 얼마나 필요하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는 일곱 나팔 환란. 이 일곱 나팔 환란, 오늘 공부하는 일곱 나팔 환란. 그래서 일곱 나팔 환란에 환란과 박해가 일어나는데, 이 환란과 박해가 일어나는 첫째로는 의미, 둘째로는 내용과 방법, 셋째로는 일곱 나팔의 환란과 박해에 대한 결과. 요것이, 요것이 전체적으로 수박 맛은 야중이고, 우선 수박이 이렇게 크고, 이야 크다, 이, 이 많은 거, 어? 어? 어떤 제가 그 인터넷 저기 뭔가 카카오톡 보니까는 사람 키보다도 더 크네요. 호, 저기 호, 저 수박이 큰 게 있더라고요. 두 사람이 들을지 들지도 못하는 거지 뭐, 두 사람이 들어요.
그래서 이러한 전제, 그래서 요한계시록 공부하려면은 하나님의 경륜은 무엇이냐? 하나님 섭리라고도 말하고 하나님 마음과 뜻이라고도 하는 거고, 이 내용을 먼저 알아야 아, 계시록이 없으면 안 되겠구나, 계시록이 필요하구나. 지금 이 목회자들이 이거를 지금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인수 목사님께서 이걸 카카오톡에다 넣어놨으니까 이제 귀 있는 자는, 아, 귀 있는 자는 들을 거고 눈이 밝은 자들은 볼 거예요. 눈이 볼, 이건 기가 막힌 진짜 자료를 갖다 그냥 전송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얼마나 살지도 모르는 거고, 이제 있는 거 다 털어서 우리 목사님들한테 이렇게 내놓고, 뿐만 아니라 수단 방법이 있다면은 멀리 이렇게 저렇게 하잖아. 그것이 이제 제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예, 하나님 경륜을 깨달았으면은 그러면 요한계시록이 왜 중요성이 뭐냐, 필요성이 뭐냐, 이 요한계시록이 도대체 무슨 책이야? 그래서 지금 흔히 말하면 요한계시록이 무슨 책이야? 그럼 또 어떻게 봐야 돼? 예? 그 보는 사람도 계시록을 보는 안경에다 파란 어? 어? 요 저기를 붙이면 파랗게 보이고, 까만, 쉽게 말하면 저 빨간 거에다 하면 빨간 게 보이듯이 보는 사람마다 백인 백색이 지금 계시록인데, 과연 이런 것 우리 정말 학장님께서 야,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보는데 다 봐라. 아, 참 나는 이번에 참 아주 우리 목사님 참 굉장히 참 제게 힘을 주셨어요. 야, 이거 이만하면 내놔도 가능한 거 자신 있지 않느냐. 어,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는 어, 다른 분들은 다른 사람한테 듣고 보고 그래갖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저는 좀 뭐 외람된 이야기지만 뭐 제가 뭐 그렇다고 능력이 있다는 게 아니라 오리지널, 오리지널 뭐라 그래요? 어? 어? 오리지널 이 그냥 어, 기도하고 연구하고 본문 중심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그 다음에 가서 어, 세 번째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환난이 왜 필요하냐? 환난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말탄 자들을, 짐승들을 통해서 환난 주동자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주관하고 마귀는 환난, 환난의 주동자들이야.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 환난 주동자들을 맘대로 네 맘대로 하라고 계시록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이 이르기까지 그 짐승에게 네 맘대로 해라 해, 네 맘대로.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영적 추수 기간에는 사정, 인정, 사정 없이 순교자 만들어요. 순교, 순교자가 발생하도록. 그리고 세마포 입고 하늘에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하는 휴거자들을, 응? 해가 입은 여자가 아들을 낳는 거, 어? 이런, 이런 것들이 왜 그러냐 하는 요 서론적인 내용을 먼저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어? 각 아, 내용을 일일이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일곱 교회의 본문입니다. 예, 본문을 먼저 보면 여기 첫째 계시록 팔 장 칠 절, 첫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짐에 땅 삼분의 일이 타서 사위고 각종 푸른 풀도 사위더라. 둘째 천사가 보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움에 바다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구 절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이 예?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이 이, 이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깨지더라. 그 다음에 가서 십 절에 보면 셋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햇불 같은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십일 절 이 별의 이름은 쑥이라. 물들이 삼분의 일이 쑥이 되매 그 물을, 어, 물, 어, 그 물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더라. 네 번째로 넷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 삼분의 일이 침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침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십삼 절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이와 같이 이 이외에도 세 천사의 불 나팔 소리가 있더라. 그러니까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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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화인데 이것은 다섯째 황충, 여섯째 말탄자, 이만만의 말탄자, 일곱 번째 소위 대환란, 어? 칠 년 대환란, 이런 화가, 화, 화라는 거는 어? 어, 축복이, 축복은 아니죠. 화, 어? 고난이 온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환난의 개념입니다.
환난의 개념은 여기 첫째, 환난의 개념. 요한계시록은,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종말 계획서다. 어디 그런 말이 있냐? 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는 요한을 하늘로 올라오라고 올라가 보니까 하나님 보좌 오른손에, 하나님 보좌, 즉 하나님 오른손에 일곱 인봉한 책이 있는데 이 책, 구약은 하나님의 창조와 역사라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을 통한 완성이다. 완성. 요한계시록은 완성, 심판을 통한 완성이요. 창조는, 창조는 모든 것이 시작이라 그러면 계시록은 이제 마무리 지는 거란 말이에요. 어? 우리 절기로 말하자면 봄에는 씨를 그냥 사방 뿌리는 거예요. 그럼 가을에는 그걸 또 더 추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창세기로부터 계시록까지의 경륜이 진행된다. 그래서 어, 그 쉽게 말하면 계시록은 미완성케 하기 위한 어, 것이 아, 미완성을 미완성 인침받지 못했으니까 그 인침받도록 완성하기 위한 것이 환난이다. 그 환난의 고통을 줌으로 황충이 오 개월 고통, 죽지도 못해요. 고통만 줘요. 그럼 그게 무슨 뜻이냐? 그것은 계시록 다섯째 인을 뗄 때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는데 순교할 때에 그 순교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제는 너희들은 쉬어라. 흰옷을 입혀 쉬어라. 너의 동료들도 너와 같이 그 숫자가 차기까지 차기까지 이게 쉽게 말하면 황충이 결론적으로 고통을 줘가지고 어떻게든지 회, 회개하게. 그런데 이만만의 말, 말탄자에서 보니까 오히려 더 금은동상을 우상숭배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일, 칠나팔 환난은 하나님의 영적 추수의 과정이다. 이 환난을 통하여서 무한 휴거된 자를 선별하여 데려가시는 것이다. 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에 순교자가 부활 승천하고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해리를 입은 여자가 아들을 낳으매 하늘에서 이리 올라오라 해서 올라갔다. 그러므로 환난의 바람에 이기는 자는 알곡된 신앙으로 주를 공중에 공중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순교자는 부활 승천, 살아있는 자는 홀연히 변화를 받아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만나는 거예요. 뭐 하려고 만나느냐? 어린 양 잔치를 하려고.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러나 그러므로 환난의 바람에 이기는 자는 알곡된 신앙으로 주를 영접하게 되고, 환난 시험에서 떨어지는 자는 재앙 심판을 받는다. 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 마지막 재앙, 재앙이 일어나는 거죠. 자, 요렇게만 해놓으셔 말씀을 들어도 대략 그려지는 것은, 아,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시험을, 응? 응? 과연 인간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시, 시, 시험, 시험을, 응? 시험을 치르는 거야. 시험을 치르는 거야. 그런데 그걸 어떻게 치르냐? 마귀들을, 짐승들, 즉 사탄을 통해서 가가지고 교회를 박해하고 교회 쉽게 말해 성도들을 박해. 그런데도 불구하고 서머나 교회처럼 죽도록 충성하는 믿음, 환난과 궁핍 중에도 참고 이기는 믿음, 그 다음에 가서는 환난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어? 부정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도 나 죽으면 죽어, 나 예수 믿어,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배반치 않는 그런, 이, 그런 인내적 신앙, 이런 것들을 환난 기간에 거기서 오직 정말 알곡이냐 쭉쟁이냐. 진짜 알곡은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처럼 하나님 믿습니다 그럴 것이고, 배도자들은, 가짜 쭉쟁이들은, 어? 제가 그, 어? 저 뭔가 어? 기도원에 있을 때 우리 저보다 두 살이 더 많으신 우리 한, 한, 한씨, 한씨 할머니인데 권사님이요. 그런데 이번에 내가 이, 이 설교를 하면서 만약에 권사님 지금 어? 군인이 와서 목에다 칼을 대면서 예수 믿으면 죽이고 예수 안 믿으면 살려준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랬더니 얼른 대답을 못하고 저 한참 있더니 바로는 예수 안 믿는다고 그러고 나아가서 나중에 믿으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참 양은 이야기죠. 쉽게 말하면 요, 요, 요거 아직 믿음이 쉽게 말하면 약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환난이라고 하는 건 큰 틀 안에서 보면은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자를 선발하기 위한 것이 바로 소위 미스 코리아 선발하듯이 이렇게 공중으로 올라갈 자, 주를 영접할 자, 어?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석하고 천년왕국에 들어갔다 새하늘 새 땅에 들어갈 자들을 선발하기 위한 것이니까 만약에 이걸 좋은 면에서 볼 때, 어, 그래? 그럼 나는 믿음만 좋으면은 주님 영접 받을 거야? 아유, 그럼 그 시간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것이고, 준비가 안 되던, 어이, 큰일 났어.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오세요. 다음에 오세요. 다 이럴 거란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 환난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 환난의 주동, 주관자가 누구냐? 하나님이야, 하나님. 그 하나님이 왜 이, 이 환난을 성도들한테 당하도록 고난을 당하게, 왜 사랑 많은 아버지가 왜 우리 인간들에게 이 고통을 받게끔 하십니까? 이렇게 반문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것이 바로 진짜와 가짜에 대한 분별. 그래서 알곡된 신앙인은 하늘나라 나라로 데려가고 가짜는 심판하라 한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먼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인간 편에서 그 다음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인간 편에서는 어, 여기 환난의 주관자는 예수님이시고 환난 주동자는 사단의 세력의, 즉 환난의 이 소위 짐승 네 말 탄 자는 어? 계시록 육 장에 나오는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저원색 말은 환난 때에 하나님께서는 영적 추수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귀는 일종의 도구야, 도구, 도구, 낫으로 다 비워야 되고 도리깨질하고 풍구질하고 환란의, 환란의 바람에 그래서 알곡은 떨어지고, 응? 아, 아, 알곡은 떨어지고 쭉쟁이는 날아가는 이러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편에서는 환란에 원하지 아니하나 하나님 편에서는 반드시 언제까지 지금 곡식은 다 익어가는데 그냥 놔뒀다간 찬소리 내고 짐승이 딱 받아치고 어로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경륜에 따라서, 하나님이나 알지 우리는 모르죠. 그 경륜에 따라서 이런 소위 영적 추수, 가을과 같은 그런 시대가 지금 이루어져서 그 과정을 지금 지나가는 거다, 그 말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우리 사모님한테 여쭤보는데, 에? 환난이 오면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예? 주님 영접할 생각을 하고, 어? 기쁜 마음으로 영접할 준비를 하는 거죠. 네. 그런데 주님 오시고 편지해 주면서 청첩장 보내서 아무 때 우리 어린 양 잔치 어떻게 하자 이렇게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무서워해가지고 이런다는 거, 이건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까지 현재 우리 계시록을 대하는 목회자들이나 평신도들이 이건 완전히 이건 사탄의 그 과거에 소위 이단자들이 바로 공갈 쳐가지고, 어?
때가 얼마나 안 남아서 공간 차가지고 무섭고 덜고 덜덜덜 집 두 채 가지고 있으면 뭐 할 거야? 한 채 팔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인권유린, 물질 착취 이런 것들이 하던 그런 그 육십, 칠십 년대에 그런 그런 것이 지금 남아있어서 우리 어? 참 정통교회에서도 계시록하면 그냥 아예 무서워하지만, 그러나 이거는 무서워할 그게 아니, 몰라서 그렇지. 진짜 아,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고 주님의 어린 양 혼인잔치를 청첩장을 보내셨구나. 그러면 이거를 잘 잊어버리고 있다가 그날에 참석해야지 하는 시기로다가 잘 신부단장을 잘 하라라는 것이지, 하나님의 미워서 배기 싫어서 제, 제, 소위 이? 재앙, 소위 쉽게 말하면 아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환난을 두렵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미리 준비하라는 자세. 그래서 준비된 신앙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계시록 이 장 삼 장에서 환난이 돌아올 거냐, 환난 대비 영적 무장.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이 와갖고 아무리 이, 이, 소위 이, 이, 미혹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거야 해서 말씀의 검으로다가 준비하고, 주님 오신다면 주님 오실 때에 신부단장에서 세마포로 단장하고 주님 영접하면 되는 거지.
아멘. 아멘.
그거를 두려워하고 무서워 그거 그만두겠다, 그런 거 안 하겠다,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될 거예요? 저는 이런 말을 합니다. 강이 있는데 강물이 내려옵니다. 아, 저 강물이 내려오는 게 좀 싫어. 그래서 그 똥을 막아요. 그죠? 개울이든 또 강이든. 그럼 일시간 동안은 물이 막혀질 수, 막혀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물이 찼을 때에는 그 다음에 물이 냅때 강을 그 뚜껑을 넘어서 할 때는 천지 개벽이 일어나는 거지요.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계시록 계시록 하면 무섭고 어? 그냥 어? 어? 소위 이단들의 소유물인 것처럼 이렇게 했는데, 이거 점점 밀어봐야 우리 교인들이 미혹당하고 우리 기혼들이 결국은 신부단장 못하고 올바른 신앙, 종말관 신앙관을 확신하지 못하고 계시록의 내용이 무슨 뜻인지 모르고 결국 이단에게 끌려가고 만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 한국교회에서 또 특별히 참 우리 부족하지만은 우리 요한 신학교에서 정말 부족한 종이지만 한 목사님, 또 우리 목사님들, 우리 이분들이 지금 하시는 일이 이게 엄청난 뭐 성령 받아라, 치유하라, 뭐 병, 뭐, 뭐, 어, 어, 뭐 이런 것이 아니야. 이거는 하나님의 경륜에서 계시록이라고 하는 게 창세기는 시작이라 그러면 계시록은 오메가 마지막 가, 가을 추수, <clears throat> 결국 영적 영적 타작 이 순간에 알곡된 신앙으로 겸손히 주님을 기다리고 마귀의 미혹을 물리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신부단장을 해서 알곡 같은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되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오늘 계시록을 공부하는 우리들의 자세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